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, 귀한 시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안고 주님의 백성들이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우리들 함께 모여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들을 같이 선포해야 되고, 또 아버지 하나님 주어진 자리에서 아버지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, 이 백성들의 이 찬양과 이 예배를 주님 받아주시고 주와 함께 영원히 동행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 이제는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우리와 하나 되어진 교회를 만들기로 작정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또 교회가 교회 되어지도록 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교통하심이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수련회로 한자리에 모이지 못하지만 어떻게든 주께 몸부림치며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는 우리 믿음의 교회들과 또한 이 땅의 교회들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진 참다운 교회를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하는 모든 믿음의 지체들과 또한 스페르마로 동역하고 또 이 땅의 학생들과 청년들을 거룩한 교회가 되어지도록 이끌어가고 있는 우리 모든 사역자들과 스태프들과 또한 함께 온라인으로 또 오프라인으로 예배에 동참하고 있는 각 교회 모든 지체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. 아멘.